네, 아, 이번 모의고사 일 등급이 팔십육 점이었습니다. 지난 유월에 일 등급이 구십이 점이었던 것에 비하면 사실 좀 어려웠죠. 그러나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 실제 모의고사하고 실제 수능하고 그 난이도가 또는 혹은 그 난도가 그대로 이어진다, 그런 건 없거든요. 아, 실제로 이제 작년에, 작년 이맘때 유월 그 인천시 모-, 모의고사가 팔십육 점이었습니다. 일 등급이. 근데 실제 수능은 구십일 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좀 어려웠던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두 가지입니다. 뭐 첫 번째는 그 뭐 단산별곡, 그 다음에 맨발, 이런 우리가 평소에 자주 접할 수 없었던 작품들이 나오는 바람에 여러분들이 상당히 긴장하셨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독서에서는 어, 내용이 어렵다기보다는 너무 복잡했습니다. 진짜 제가 봐도 너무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신 건지 실제로 뭐 안에 내용이 어려웠다 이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번 시험의 어떤 그, 어, 일 등급 컷, 또 그 다음에 체감 난이도 이런 것 때문에 너무 걱정하신다든지 또는 너무 염려하신다든지 그러실 필요는 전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일단은 이제 수학 가형 같은 경우에는 좀 다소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학생들도 체감 난이도가 상당한 걸로, 예, 지금 알려져 있고요. 사실 일 등급 컷이 팔십사 점, 특히 이 등급 컷이 칠십삼 점인 걸 미뤄봤을 때는 일단 수능보다는 훨씬 더 등급 컷이 낮게 형성이 되었고요. 근데 이게 조금 유월 모의고사라든가 이제 구월 모의고사랑은 다르게 칠월 이제 교육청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재수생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응시를 안 합니다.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생각을 한다면 재수생들도 같이 응시를 했다라면 지금의 어떤 등급컷보다는 조금 더 상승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삼 년 동안의 추이를 봤을 때 수학 가형의 응시 비율이 현저하게 낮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가형을 계속 포기를 하고 이제 교차 지원을 노리기 위해서 나형으로 많이 이렇게 좀 변형을 하는 게 학생들이 많은데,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가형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우직하게 개념 위주로 어떤 경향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조금 더 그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나형에서는 어, 수원 열 문항, 수투 열두 문항, 확률과 통계 여덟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배점은 수원이 삼십이 점, 수투가 사십 점, 확률과 통계가 이십팔 점입니다.
어, 수원과 수투는 어, 현재 전 범위가 출제되었지만 확률과 통계는 맨 뒷단원인 통계적 추정이 아직 빠져 있습니다. 구월 달에는 이제 확률과 통계 전 범위 다 포함해서 어, 모든 과목이 전 범위에 들어갈 것이며 난이도 및 문제 문항과 배점이 고루고루 어, 갖추어져 문제가 출제될 예정입니다. 칠월 학력평가는 유월에 비해 다소 어렵게 출제되었습니다. 이, 삼 점 문항은 어, 비교적 괜찮았는데 사 점 문항에서 변별력이 높았습니다. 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음, 그것이 첫 번째 포인트였으며 두 번째는 대칭성을 이용하여 문제를 풀어야 했던 문제가 많이 출제되었던 게 두 번째 어, 특징이었습니다.
영어 같은 과목은 평가원 문제랑 어, 교육청에서 나오는 문제랑 조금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하기에는 조금은 그렇습니다만은 어, 어려웠다 어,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난이도를 치면은 작년 수능하고 비슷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지만 어, 꼭 덧붙이고 싶은 거는 이비에스 자료에 의하면은 오답률 탑 텐에서 어, 지금까지 평가원에서 항상 그 위쪽을 차지했던 삼십육 번에서 삼십구 번이 하나도 없었다. 그런 면에서 백 퍼센트 이걸 그대로 오답률을 비슷하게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험에서 가장 어려웠던 것이 삼십일 번입니다. 아, 무려 오답률이 칠십팔 점 사 퍼센트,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요. 자, 이 문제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뭐 문제나 또는 본문이 어려웠다, 그건 아닙니다. 너무나 본문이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 아마 답을 찾기가 조금 어렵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자, 우리가 선택지를 한번 보시면, 자, 매도인이 실수로, 여기서 이제 실수가 바로 본문에 나오는 착오라는 단어하고 똑같습니다. 자, 실수로 일반 시세 가격인 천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으로 매매 가격을 계약서에 기재하여 계약이 체결된 경우 매도인은 착오를 시-, 이유로 법률 이행위를 취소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말 자체가 사실 따져보면 의사 표시자의 착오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본문의 네 번째 단락을 잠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말이 있죠. 그런데 착오를 이유로 법률 행위를 취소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건을 갖춰야 한다. 자, 그 첫 번째입니다. 여기에 답이 있지요. 의사표시가 존재하고 의사표시 과정에서 의사표시자의 착오가 있어야 한다. 맞습니다. 좀 전 읽어봤던 일 번 선택지가 바로 의사표시자의 착오가 있는 경우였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취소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이 일 번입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좀 더 세심하게 읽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좀 특이했던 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는 오답률이 이제 예년간 달랐어요, 사실. 그래서 원래 수학 가형의 어떤 킬러 문항이라 한다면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이 되는데 어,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번이 다소 쉽게 출제가 됐고요. 의외로 준킬러 문제인 이십팔 번 문제가 조금 이제 탑쓰리, 오답률 탑쓰리 세 번째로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번, 그 다음 삼십 번 이렇게 이제 됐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손꼽는 문제는 이제 이십팔 번 문제, 특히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거든요. 그게 항상 중복조합을 활용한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는 매년 출제가 됩니다, 실제로. 그게 매년 출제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학생들 연습을 해야 되고, 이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 보시면은 x에서 x로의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에프 삼 곱하기 에프 육이 삼의 배수이다 해서 직접적으로 에프 삼 또는 에프 육이 삼의 배수가 되는 삼과 또는 육으로 가는 직접적인 풀이를 써도 되지만, 어, 이 문제는 여사건을 이용해서 전체 함수의 개수에서, 어, 에프 삼이 일로 갈 때, 이로 갈 때, 그 다음에 사로 갈 때, 오로 갈 때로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에프 육이 육 또는 삼으로 안 가는 경우를 개수를 직접 구해서 전체에서 만족하지 않는 함수의 개수를 빼는 것이 훨씬 더 편해 보이고요. 사실 이런 유형의 문제는 경우의 수의 중복조합의 활용 문제잖아요. 실제로 여사건으로 풀어야 될지 직접적으로 풀어야 될지 판단을 내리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중복이 많이 된다거나 내가 뭐 문제를 풀면서 중복해야 되는 거를 많이 고려를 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는 여사건으로 푸는 것이 훨씬 유리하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십팔 번 문제는 여사건으로 풀어서 케이스를 네 가지로 나누어서 하면 좀 편하게 풀려진다. 이 부분이 코어 아이디어 같고요. 그렇게 한번 풀어보시면 쉽게 해결이 될 겁니다.
일단 오답률 일 등은 킬러 문제 삼십 번 문항입니다. 오답률은 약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며, 어, 상위권 학생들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문제는 함수의 극대 극소와 정적분의 활용에 관련된 문제인데 신유형은 아, 아닙니다. 어, 이때까지 출제된 문제였고 문제에서의 조건을 정확하게 캐치한 뒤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수만 있었다면, 어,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겁니다. 어, 그래프 그려보면 지금 요, 이렇게 될 건데, 음, 요때 삼분의 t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와 아니면 삼분의 t가 일보다 작은 경우 두 가지의 경우를 나누어 생각하여 계산을 해본다면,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오답률 일 위에서 오 위까지 중에서, 어, 네 문제가 전부 다 빈칸이었거든요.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가, 어, 오답률 일, 이, 삼, 오 위를 차지했고요. 어, 그 중에서 삼십일 번, 우리 보통 평가원에서 삼십일 번은 단어 하나 혹은 두 개짜리로 나오기 때문에 조금 쉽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오답률이 육십구 점 오 퍼센트, 음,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학생들만 맞았으니까 나름대로 난이도 조절을 했는 것 같고요. 어, 제가 이렇게 뭐 말로라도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꼭 삼십일 번뿐만 아니라 우리 빈칸은 학생들이 다 어려워하는 거고, 일단은 빈칸 문제를, 빈칸 문장을 먼저 읽어가지고 빈칸의 주체를 찾아야 돼요. 우리가 지금 뭘 찾아야 되는가. 어, 국어나 영어는 본문에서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빈칸에 나와 있는 주어 부분이 농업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언급된 내용이 지금 현재 수렵 채집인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최초의 수렵 채집을 하다가 농업으로 갔다가 어떤 이유 때문에 다시 수렵 채집인으로 다시 돌아왔다라는 내용에서 농업화는 하고 빈칸이 뚫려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선지 선택이 상당히 수능하고 유사합니다. 그 제가 수업 시간에 늘 강조하는 뒤집기라 그러죠. 그 A는 B다 라는 식으로 나온 거를 아니다라고 뒤집어 놓은 거기 때문에 정독이 필요하면은 충분히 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음, 특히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이겠죠. 일, 이, 삼, 사, 오 선지에 부정어 혹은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는 단어가 두 개 내지는 세 개가 있으면은, 어, 조금 의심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도 일 번이 not necessarily irreversible, 바꿀 수 없는 건 아니다라고 말장난을 좀 쳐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사람들이 농사를 짓다가 다시 채집인으로 돌아왔고, 채집인을 하다가 다시 농사를 지을 수도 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말을 이렇게 꼬아놨기 때문에 전반적인 정독과 그 다음에 선지 선택에 조금 유의를 하시면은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단연 십이 번을 꼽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오래전부터 공무원 시험도 연구를 참 많이 해왔는데요. 실제로 예전에는 공무원 시험과 수능 시험이 완전히 별개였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상하게 공무원 시험이 수능 시험을 따라가고 수능 시험이 공무원 시험을 따라가는 경향이 뚜렷해졌습니다. 이것은 실제 두 개를 연구해 본 분들의 공통점이죠. 아, 이번 시험에서요, 십이 번 문제, 이거는 이번에 칠월 이십이일 시험 치기 전에 있었던 칠월 공무원 국업시험에 그대로 나왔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똑같지는 않지만 아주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아마 올해도 공무원 시험에서 출제되었던 문법이나 문학 작품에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또 어떤 소문은 이런 것도 있죠. 공무원 시험 출제위원과 수능 시험 출제위원이 일부 겹친다. 그런 말씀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도 그게 완전히 거짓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올해 여러분들 시험 치시기 전에 제가 아, 그 공무원 시험에 올해 출제되었던 문법, 그 다음에 문학을 완벽하게 정리해서 한번 같이 공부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을 보시면 우리 그 옛날에 기미독립선언 혹시 기억나십니까?
배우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등은 자의 조선의 독립국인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라고 시작했던 그 기미독립선언서. 이 기미독립선언서에 보면 관형격 조사 의의 쓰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올해 혹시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관형격 조사의 쓰임, 어떤 때는 이것이 동격이 되었다가 어떤 때에는 주격이 되었다가 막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장 연습하기 좋은 것이 기미독립선언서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구하셔서 공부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 선택지 오 번에 보시면 질투의 감정돼 있죠. 그러면 질투의 감정, 여기서 의가 분명히 문법적으로는 관형격 조사가 맞습니다. 그러나 의미상으로는 질투라는 감정이죠. 그게 뭡니까? 질투와 감정이 같다. 즉 동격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국민의 단결. 자, 국민의 단결. 그러나 조금 더 풀어서 보면 국민이 단결하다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어 서술의 관계가 되는 것이죠. 자, 이번 선택지를 보시면, 자, 답, 답은 아니지만 보세요. 자기 합리화의 함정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합리화라는 함정이 되죠. 그 다음에 삼 번 선택지에 회장의 칭호, 회장이라는 칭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오 번은 아까 질투의 감정, 질투라는 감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올해 공무원 시험과 그 다음에 모의고사 지금 비슷하게 나왔죠. 근데 이게 사실은 비슷한 정도가 아닙니다. 어쩌면 거의 일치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 올해 이 시험, 이것이 시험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실제로 관형격 조사 의만 따로 떼서 수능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뭔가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제가 항상 뭐 이렇게 그때 말씀을 드리지만, 음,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학에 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또 연구하고 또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실 수능에 출제될 것 같은 문제는 수학은 많아요. 매년 나오던 유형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조금 어려운 킬러 문제 중에서 한 문제를 뽑자면 이번에 이십구 번 문제 같은 거. 이게 삼각함수의 도형에서의 극한이거든요. 이 극한 문제도 이제 이십구 번을 보시게 되면 사실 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원에 관련 문제를 생각할 때는 이 원주각, 원주각과 중심각, 그리고 닮음, 이 부분을 엄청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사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 원과 접하는 접선과 이 원의 중심과 수직이다, 이 부분과 그 다음에 닮음인 걸 두 개를 이용해서, 두 삼각형이 닮음인 걸 이용해서 넓이와 반지름의 식을 구해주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고, 특히 이 이십구 번 같은 스타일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수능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좀 한 가지 더 언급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수열 부분이거든요. 사실 수열이라 하면 수원의 단원인데, 이과생들한테는 이제 특히 재수생들한테는 수열 단원이 작년까지는 수능 직접 범위 출제 범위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수능 직접 범위로 들어왔는데 그 수열 문제가 또 준킬러 이상의 문제에서 지금 다수, 다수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과 이 에스엔 둘 중에서 한 개를 통일해서 식을 변형해서 문제를 접근해 나가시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시고 특히 이과생들은 수열 문제를 조금 더 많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 파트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극한, 도형에서의 극한 이 번, 이십구 번 같은 거죠. 원주각 쓰는 거, 중심각 파악하는 거, 닮음 찾는 거, 길이를 미지수로 지정하는 거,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까지 이걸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수능에 나올 만한 문제로는 십칠 번 문항을 뽑겠습니다. 작년과 재작년에 수열 문제가 나왔었는데 어, 이 십칠 번 문항과 느낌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결국 수열이란 것은 어, 규칙적으로 나열이 된 것이기 때문에 어, 이 문제를 나열해서 풀었다면 어, 비교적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어, 에스엔이라는 것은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에이케이, 티엔이라는 것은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절대값 에이케이라 할 때 수열 에이엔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음, 가의 조건이 일곱 번째 항은 여섯 번째 항 플러스 여덟 번째 항이고, 나의 조건은 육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스엔 플러스 티엔이 팔십사라는 조건, 지금 두 가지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이때 첫 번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까지 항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가 조건에 의해, 어, 가 조건이라는 게 일곱 번째 항은 여섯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의 합인데, 지금 얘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가의 조건에서 일곱 번째 항이 바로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고, 어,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뭐 공차 D라고 한번 했을 때 쫙 나열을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 항까지 쫙 나열하면 가운데 일곱 번째 항이 영이고, 그 다음 뭐 여덟 번째 항은 D, 뭐 아홉 번째 항은 이디 쭉쭉쭉 가서 열다섯 번째 항은 팔 디, 어, 그 다음 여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D, 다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 디 쭉쭉쭉 가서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육 디. 오케이, 이렇게 쫙 나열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나 조건이 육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뭐 에스엔 플러스 티엔이 팔십사이다 라고 했는데, 어, 만약에 n이 육일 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s의 육 플러스 t의 육이 팔십사라는 소리인데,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정확하게 해석해 봅시다. 만약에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음수라면 어떻게 될까?
S의 육 플러스 T의 육이 얼마다? 영이다. 따라서 나의 조건에 모순이 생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는 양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까지 항이 양수인 것은 확정이 났습니다. 요때 공차가 만약에 양수라면 나 조건을 봤을 때 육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얘가 성립한다고 했는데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에스엔 플러스 티엔도 계속 커질 겁니다. 따라서 공차는 뭐가 아니다? 양수가 아니다. 따라서 뭐다? 음수다. 공차는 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결론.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는 양수이고 일곱 번째 항은 영이고 여덟 번째 항부터 뭐다? 음수로 넘어가겠구나. 공차가 뭐니까? 음수니까. 자, n은 육일 때 계속 생각해 보겠습니다. S의 육 플러스 T의 육은 팔십사다. 근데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가 양수다. 따라서 S의 육 플러스 T의 육은 두 배의 S의 육과 같은데 그거는 팔십사니까 뭐야? S의 육은 사십이다. S의 육은 사십이다. 근데 우리 아까 나열했던 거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어, D가 있는 식으로 쫙 나열했는데 그것을 싹 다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일 디고 그 값이 사십이기 때문에 공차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공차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모든 항이 다 결정이 납니다. 아까 나열했던 거 다시 살펴보면 첫 번째 항이 십이, 공차가 마이너스 이니까 십이, 십, 팔, 육, 사, 이, 영. 그 다음 음수로 넘어가겠죠. 몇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부터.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쭉쭉쭉 가서 마지막 열다섯 번째 항이 얼마다? 마이너스 십육이다. 근데 이 문제는 T의 십오를 계산하는 게 최종 목적인데 티엔이라는 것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아, 양수면 그대로 빼내오고 음수면 마이너스 달아라. 그래서 T의 십오를 계산해보면 백십사가 됩니다. 최근 수열 문제는 뭐 일반항을 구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좋지만 나열을 한번 해서 어, 규칙성을 찾거나 아니면 나열을 해서 변변을 더하거나 빼는 방법으로 쉽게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음, 수열은 결국 규칙적으로 나열이 된 거기 때문에 잘 모르겠으면 나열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월 학평 친다고 모두들 고생 많았습니다. 절대 자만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장영석이었습니다.
네, 수능에 출제될 만한 문제, 어, 뭐 수학하고 달리 어떤 특정한 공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패턴은 존재하고요. 어, 저는 이십사 번 제목을 뽑았습니다. 어, 작년 수능 그리고 작년 구월 평가원을 보면 주제나 제목에서 첫 번째 문장에서 부정적인 뉘앙스가 등장을 해요.
어, 외래 침입종 때문에 고유의 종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 노쇠화는 왜 일어나느냐, 이런 식으로 누가 보더라도 부정적인 뉘앙스의 단어가 나오고, 그리고 그 부정적인 뉘앙스가 해결책이 나올지 아니면 부정적인 내용에서 끝까지 부정적으로 나올지 요 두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십사 번이 상당히 어려웠어요. 어, 이게 오답률 사 위, 삼 위인가 사 위였거든요. 그, 그런 걸 보면은 또 간단하게 생각하면 첫 번째 문장에 나와 있는 borderless world라고 국경 없는 세상입니다. 항상 강조를 하죠. 주제나 제목에서 첫 번째 문장에 조금 무거운 그런 소재가 있으면은 선지에 무조건 들어간다고. 이번에도 빗나가지 않았어요. 이번에 fading borders라고 살짝 바꿔쓰기를 했고, 그 다음에 삼 번에 borderless world라고 나왔고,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흐름이 전부 다 부정적인 뉘앙스예요. 비판을 받아왔다, 한 건 아무것도 없다 라고 마무리가 지었지 어떤 이렇게 하면 괜찮습니다 라는 해결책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만 멀리서 세부적으로 해석하려고 애를 쓰지 마시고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이 글을 쓴 궁극적 이유가 뭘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썼을까? 아니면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위해서 썼을까? 그걸 잠시 생각해 보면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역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